나가고 싶은데, 응? 나갈 수가 없다 이 말이다. 누구 뭐 안 나가고 싶겠어? 간식이나 먹자. 아이고, 아들이 졸업을 하네. 으, 침범벅. 아들 그 졸업식 옷 좀 보실래? 일로 와봐, 한이가. 아빠! 어? 옷 좀 보실래요? 어? 괜찮죠? 아니 지금 사진 찍으러 갔다 오던가. 어? 아, 나, 나 빨리 빨리 나와요 그러면. 엄마! 같이 인생 네컷이나 하나 찍으러 가요.
야, 뭐래냐, 이 바지를
안 돼. 나 아빠 술을 먹었는데 무슨.
아니 뭘 술 먹고 안 먹고 뭐 어딨어. 오늘 아니면 사진 찍지도 못해.
안 돼.
빨리 나와요. 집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빨리 나오세요 빨리.
안 돼, 안 돼. 여기서 찍어, 여기서.
아 여기서 뭘 찍어.
아빠 못 나가. 어, 어디서 술을 먹었는데 아빠 어디서 나가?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상현아?
아니 이렇게 엄마 이렇게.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좀 웃어봐요.
너 지금 웃잖아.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거든요.
아니야. 잘 잤니? 안녕하세요. 조금만 잘게요. 아, 편집해야 돼, 편집. 아, 안녕. 잘 잤어? 아. 에? 쇼츠 하나 편집하고.
아니, 잠 안 자고 일어나서.
졸업식이라 가슴이 매차쿠차 해가지고 잠이 안 오는구만. 어떡하냐? 나 아직 애긴데. 아직 사회에 나가긴 난 너무 애기란 말이야. 오늘은 이월 십사일 졸업식 날이고요. 오늘 졸업식이 있고 이틀 뒤에는 제 동아리 공연이 있을 예정이어서 아마 이게 제 마지막 학교 행사이지 않을까 해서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합니다. 브이로그라고 한이 너무 안 나오면 뒤로 나가게 할까봐 본가에서 자고 일어났습니다. 먹어. 아유. 간장 계란밥, 계란 네 개, 뭐 쌀밥 한 백 그램 정도 들어간 거. 아, 저는 지금 밥 먹고 준비해서 병원 갔다가 졸업식 먼저 가면 한 한 시쯤에 엄마랑 환희가 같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내 친구들도 너 보고 싶대. 내 졸업식 때문에 사진 찍으러 온 게 아니라 너 보려고 온대. 말이 되냐 이게? 아, 내가 졸업을 다 하네.
어이, 어이, 안 돼! 앉아! 엎드려. 시끄러 죽었어. 제가 요새 진짜 건강에 유념하고 있거든요. 건강이 최고더라고. 진짜. 그래서 과일을 챙겨 먹어야 된다. 너 먹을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일로와. 여기, 여기, 일로와. 여기. 그렇지. 기다려. 환희가 사과를 좋아해요. 아야, 왜요? 아이고. 잘 있었어? 오빠 병원 갔다 왔다. 오빠가 어지간하면은 지금 산책을 나가고 싶은데 내가 감기권이 너무 심하고. 아, 한 시간 정도만 쉬었다가 졸업식을 가볼게. 넌 여기서 좀만 집 지키다가 엄마랑 같이 오빠한테 넘어와, 알겠지? 제 친구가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러 군데 이제 지원을 한 거예요. 지원을 했는데 한 군데에서 연락이 온 거야. 어, 서류 합격하셨습니다. 저희 회사에 면접 보러 와주시면 됩니다 하고 막 문자를 준 거예요. 큰 회사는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인사 담당자분께서 직접 아마 연락을 주신 것 같은데, 그래서 친구가 서류 합격을 받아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바로 이제 저희, 저희한테 면접 개빡세게 준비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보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친구들한테 보내야 되는데 그 인사 담당자가 보낸 그 문자의 답장으로 어, 면접 개빡세게 준비해야지 이렇게 보낸 거예요. <laughs> 이제 캡처본 이렇게 떼어놓겠습니다. 아니야. 똥냄새 조금 나는 것 같은데. 많이는 아니야. 근데 참을 수 있을 정도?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없거든요? 근데 진짜 행복해 그냥. 이게 백수스 하이인가? 고민해도 답도 안 나오는 거 맨날 고민해봐야 뭐해. 오빠 나가야 돼, 환희야. 그렇게 애교 부리면 내가 마음이 아파서 못 나가요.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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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떡해. 가자, 가자. 늦지 뭐 졸업식. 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올라와. 올라와. 옳지. 가자. 엄마 아빠한테 인증샷 날리자 그냥. 여기 보세요. 찍습니다. 한 바퀴만 더 돌아. 가.
환영이도 엄마네.
다, 다 있어. 한 번만 할게요.
아니 아, 아 당일에 듣고 아니 무슨 아, 나 나가 있을래.
나가 계세요. 나가 계세요.
아.
아니 성변제야 왜 이거 입고 그래?
이게 뭐지? Graduate with a smile. 와, 와 뭐야 브루노, 야 브루노 마스. 야 뭐야 이거? 미치겠다 진짜. 야 아 고맙습니다 진짜.
이거.
브루노 상연 저 좀 찍어주실 수 있나요?
몰아주게 한번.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입구라고? 어? 네, 갈게요. 엄마. 어, 맞아요. 환희 여기 있는데. 아, 졸업하세요? 아, 진짜요?
우와, 진짜요. 너무 귀여워.
얼굴은 갖다 대시면 안 돼요.
강아지 찍어드리는 거야?
강아지래요, 강아지.
강아지.
아니에요.
아, 저, 저랑도 혹시 찍어주시나요? 아, 감사합니다.
강아지 얼굴. 환희야, 나와봐. 어.
하나, 둘, 셋.
어디 가야 되죠? 감사합니다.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야 돼?
어? 우리 엄마예요, 엄마. 애들이랑 밖, 밖으로 나갈까?
진짜 작다. 어떻게? 진짜 작다. 오빠 안아줘봐. 멀, 멀찍이서 찍을게.
일로 올라. 올라.
아니야, 저기 봐, 아니 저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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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 애매한 시간 이럴 때 해. 뭐야, 교양?
어우.
안녕하세요. 공연 당일이고 너무 아파가지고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일단 이것도 뭔가 될 것 같은데. 공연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긴장돼. 일단 아침에 유산소 운동이랑 플랭크 복근 운동하고 왔고, 전공자 친구가 이렇게 하면 괜찮다 그래서 목이 <clears throat> 아침에 목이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약 먹고 말을 좀 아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바로 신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어때?
컨디션?
세 명 했는데
해야, 해야죠. 형 얼굴 컨디션이 너무 좋아. 아! 주름 잡! 아!
아, 집중하라고.
좋은데? 얼굴이 좀 많이 창백한가?
아니?
창백하지 않지?
노래.
노래? 노래 노랗다는 게 창백하다는 거 아니야?
블러셔를 할래? 어, 그러니까 너무 생기가 없어 보여.
해주, 해줄래?
아, 눈 밑에 쪽을 할까?
응, 좀 혈색이 생겼다.
에? 지금 달라지, 달라졌어?
아니, 난 보여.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예뻐서 좋은데?
이거 안 쓸게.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남았어요. 저한테 다음 회장으로서의 포부를 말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대답하는 게 좋을까요?
스컬 이 분 남았거든. 개쩔지? 그래. 좋은데? 좋은데? 조용히 조용히.
이십 분이 지났는데 한주 씨가 아니라 제가 제일 긴장한 것 같아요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어서 다음 곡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별해는 밤이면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 만일 그대 내 곁을 떠난다면.
그냥 찍어주시면 돼요.
와, 오만 되려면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더블레. 감사합니다. 아, 나 잘했어. 환희세상 파이팅 한번 해줘요. 환희세상 파이팅!
아, 이렇게 끝이 났네요. 제가 사실 아, 다 핑계야, 핑계긴 해. 근데 어떡해. 제가 사실 장염이었어요. 오늘 어제 밤부터 몸에 오한이 들고 그 전날에 감기도 걸렸었다 보니까 난 그냥 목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계속 화장실도 계속 가고 하니까 아, 그래도 When I Was Your Man은 진짜 어디 내놓을 수 없을 정도로 망쳤지만 제가 뭐 가능하다면 제 연습 영상이라도 다른 곳에 올려놓겠습니다. 와주신 환희세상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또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전 이만 자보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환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바이바이.